이 집 가족이요. 음악을 다 잘해. 막내, 둘째, 첫째, 뭐 엄마, 아빠 다 잘해요. 다.
우리 가족이 좀 그래요. 동양음악과 서양음악의 만남? 그게 우리 가족의 모토예요.
우리 가족 한번 소개해드릴까요?
그래요?
스피커.
도현이의 드럼 연주가 또다시 시작되고
먼저 드럼이 깔아주고요.
기대하시라 개봉 박두.
미션 임파서블.
도현이네 가족들을 소개합니다. 제 몸만한 장구를 메고서 쪼르르 달려나온 막내, 둘째, 그리고 엄마의 아빠까지.
가족이 출동했어요.
어떻게 어머니 신나셨어요.
온 가족 총출동했다. 아니 근데 이분 아까 그 엄마 맞아요?
딴 건 모르겠지만 어머님은 확실히 서양 쪽이네요.
장구치는 욕구 많은 셋째 어진이. 록 리듬의 장구.
야, 어머니가.
그리고 드럼이 만난 아주 특별한 조합이로세.
우리는 동서양의 음악이 만나는 별난 음악가족!
그렇다면 각자의 역할은?
어머님 에너지가 연예인스러우신데.
우리 막내는 장구를 치고 우리 큰애는 드럼도 치고요.
다 아들내미예요.
보컬입니다.
미안하다 둘째야. 이름은 큼지막하니 넣어줄게. 음악에 죽고 음악에 사는 음악 가족. 한 차례 뜨거운 공연이 끝나고
아이고 목이야.
야, 엄마 목이 아프단다. 야.
아이고 아이고.
엄마가 먹고 싶네요.
아이고 엄마 먹으라고.
아이고 막내밖에 없어요.
기특한 막내 덕에 엄마 목청 확 트이겠어.
우리 엄마 가족이에요.
뭐라고 뭐라고?
우리는 엄마 가족이에요.
패밀리.
즐거운 가족이에요.
We are family. 우리는 음악으로 하나가 된다.
We are
패밀리.
부자시네요.
아유야.